나는 배우고 이 사람들은 관객이구나. 그래서 이거를 영화 오디션 같은 데 가면은 다 써먹는 거야. 감독 눈도 계속 이렇게 보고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이런 식으로 계속. 그만 짜리, 응? 고개는 안 돌리냐? <laughs> 그래서 연극하면서 영화 오디션을 한 세 개인가 봤는데 백 퍼센트 다 붙었어요. 난 영화의 조감독이 그렇게 많은 줄 처음 알았어. 성냥팔이 소녀의 재림이라는 영화가 있어요. 혹시 아는 사람? 몰라? 아는 사람? 우리 한국 영화계의 대단한 영화. 왜냐? 거품을 쫙 빼게 해줬거든. 그 한 작품으로. 백십억 들었는데 사만 오천 명. 사십오만도 아니고 사만 오천 명. 그걸 참여하면서 그 영화는 그렇게 될 거라는 걸 직감을 했어요. 근데 그거를 이제 들어가기 전에 몰랐으니까. 열심히 하려고 액션도 있고, 그러니까 액션스쿨 일기 출신인데 얼마나 또 그때는 삼십 대였나? 이십 대 후반이었나? 하여간 몸도 가볍고. 오디션을 막 캠코더가 있으면 그걸 뚫어지게 이제 뽀개지라고 막 이렇게 했더니 그 다음에 또 연락이 오더라고. 갔더니 또 조감독이랬는데 딴 사람이. 또 열심히 했어. 또 갔더니 또 연락이 와서 또 갔더니 또 다른 조감독이에요. 그러니까 막내서부터 이렇게 쭉 있잖아요. 이제 여러분들은 알 거예요. 난 모르니까 그거를. 조감독이 그렇게 많은 줄 처음 알았어. 마지막에 딱 했더니 이제 퍼스트가 메인이 와서 딱 보더라고요. 그래서 캐스팅이 됐는데 그거를 하면서 또 일본 영화 또 했어요. 케이티라고. 코리아 텔레콤 말고 킬더 타겟. 킬더 타겟의 약자인데 그 영화는 사카모토 준이치 감독이라고 카오라는 영화를 국제적으로 되게 유명한 일본 감독님. 음, 그분이 이제 촬영을 하는데 칠십삼 년도에 김대중 대통령 납치 사건을 다룬 영화예요. 그러니까 배우가 반은 일본 분이.